안녕하세요. 다함께 굿차차TV의 굿차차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안산 저희 지사에 나와 있습니다. 요 뒤에 그랜저 보이시죠? 오늘 출고가 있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매번 주차장에서만 촬영을 해서 좀 어두운 감이 있어서 이렇게 야외 공원으로 나와 봤습니다. 외판 세 군데 정도, 앞범퍼, 뒷범퍼, 조수석 뒷도 요렇게 세 군데 작업을 하셨고요. 그리고 광택 작업 하셨습니다. 잠시 후에 광택이 얼마나 잘 나왔는지 밝은 데서 보여드리는 것도 괜찮다 싶어서 이렇게 나왔으니까 잠시 후에 한번 보시죠. 오늘 출고할 차량 현대 더뉴그랜져 2.5 르블랑 버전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1년 8월이고 연식은 2022년식, 키로수는 25,000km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요. 색상은 블랙, 신차 출고가는 3,700만원이고 추가 옵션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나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광택 작업하시고 이제 외판, 맞범퍼, 뒷범퍼, 그리고 조수석 뒷도어 작업 세 군데 하셨고 광택까지 마치고 이렇게 이제 출고 대기 중인 차량입니다. 자, 한번 작업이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엔진룸, 자, 프리미엄 세차를 제가 도와드렸고요. 자, 앞범퍼 이쪽에 상처 있었는데 지금 깔끔하고요. 타이어 점검할 당시 타이어 트레드가 많이 남았었습니다. 그리고 뭐 휠도 깔끔했고, 자, 이제 햇빛이 있는 대로 보면 여기 반짝반짝, 예, 광 잘 났습니다. 자, 실내로 바로 보면 지금 여기 검정 흰 색깔의 투톤이고 실내 클리닝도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조금 사용감이 좀 있습니다. 흰색이라. 근데 고객님이 따로 하신다고 하셔서 네, 그냥 광택만 하셨습니다. 자, 추가 옵션 들어간 헤드업 디스플레이, 자, 후측방 모니터 작동 잘 되고요. 지금은 이제 고객님이 힘드실까봐 제가 업데이트를 미리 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들어있고요. 룸미러, 블랙박스가 있었는데 전 차주분께서 떼왔습니다. 블랙박스는 선물을 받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후방 카메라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안 나옵니다. 지금 업데이트 중에는 사용이 안 된다고 돼 있어서 지금은 볼 수 없고, 실내는 그렇게 더럽지는 않습니다. 근데 시트가 사용감이 좀 있어서 추후에 이제 고객님이 실내 클리닝도 가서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그냥 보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좌석이고요. 바닥 깔끔하게 잘 처리됐습니다.
여기 뒷범퍼 쪽도 여기 하단 쪽에 있었는데 작업 깔끔하게 잘 마무리됐고요. 이게 뭘까요? 차량용 매트 같습니다. 이것도 고객님한테 그냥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요. 네, 조수석 뒷도어 이렇게 작업했는데 표가 안 나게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자, 이건 제가 고객님한테 드리는 선물은 아니고 계약서입니다. 광택이 아주 잘 나왔습니다. 이 차량 대전에 사시는 고객님한테 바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 잘 보셨고요. 이 차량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안성에 있는 AJ에서 낙찰을 받았습니다. 예, 그랜저 차량 시작가는 2,810만 원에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신차 출고 당시 3,700만 원에 출고가 됐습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요. 중고차 시세는 3,810만 원이었고요. 고객님이랑은 3천만 원까지 입차를 보기로 하고 경매장에 들어가서 입차를 본 결과 2,980만 원에 낙찰을 받은 차량이 이 차량입니다. 차량 보증 다 남아 있고요. 차량 상태 굉장히 좋았고요. 그래서 고객님한테 강력하게 추천을 해서 이 차량 낙찰을 받은 차량이고, 출고 전 점검 다 끝났으니까 바로 대전에 있는 고객님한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제 연락처 있습니다. 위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드린 후에 컨디션 괜찮은 차량 찾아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한 거나 문의하실 내용 있으셔도 연락 주셔도 되고요. 위에 있는 전화 아니면 문자, 카톡 아무거나 상관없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제가 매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출품 리스트 올려드리는 밴드가 따로 있습니다. 링크 걸어놨으니까 거기 가입하셔가지고 경매장에 나오는 전 차량 다 볼 수 있으니까 천천히 보시다가 마음에 정하시거나 아니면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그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영상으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 주십시오. 지금까지 다함께 굿차차TV의 굿차차였습니다.